네. 저의 무명 무명 가난 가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저의 무명 지팡이가 네, 지금 오 단계에서 돌파를 해야, 그래야 좋은 무기가 되겠죠? 오 단계는 조금 부끄럽잖아요. 자, 한번 재련을 가보도록 할게요. 가난 가난 효과! 저의 무명지팡이 아주 간지가 잘잘잘잘 흐르죠. 네, 무명지팡이에는 무쇠지팡이가 돌파 재료로 들어갑니다. 이차. 그리고 그 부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죠. 월석 백십 개, 그리고 영석 사백이십 개, 그리고 갈망의 독침이 사십 개가 들어갑니다. 또 재련비는 백팔십 금이 들어가네요. 정말 돈 먹는 지팡이입니다. 뭐 좋은 건 모르겠는데 돈은 참 잘 먹어요. 네, 뭐 저거 가지고 뭐, 뭐 좋은 거 있는지는 아직 경험을 못해서요. 나쁜 것만 경험했습니다. 가난 가난 효과 아주 데미지가 쩔어요. 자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재련 고고! 돌파 성공! 육 단계. 네, 이제 저는 육 단계로 거듭났습니다. 이제 또 재련을 해야겠죠? 자, 길고 또 긴 여정으로 한번 가볼까요? 네, 현질 비스무리한 그 상자를 사면 무언을 무지 많이 주더라고요. 막 이것저것 막 강화하고 뭐 재련하고 뭐 막 해도 남아도는 게 행운의 무언입니다. 정말 정말 남아돌아요. 자, 요걸로 한번 가볼까요? 네, 보통이 올라가네요. 자, 여기에다가 뭘 더 집어넣어야 되나? 홍문 행운 부적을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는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하네요. 이차.
성공! 그래도 별로 안 올라가요. 거지 같아요. 자, 재력 무언을 한번 넣어볼까요? 여기에다가도 뚝딱 뚝딱 뚝딱. 네, 보통이네요. 난 특급으로 가고 싶은데 나 보통 안 시켰어요. 특으로 시켰어요. 이런 거지 같은. 네, 그래도 가보도록 하죠. 대성공! 그래, 대성공 정도는 나와줘야 내가 또 좀 기분이 좋아지지 않겠니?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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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성공. 그냥 성공? 왜? 대자는 어디다 빼고 왔는데. 자, 대성공! 이런, 이런. 하지만 저한테는 백여 개의 무언이 있습니다. 이거 뭐 다 질러버리면 십 단계 되겠죠. 칠 단계!
서신이 도착하였습니다. 테스트 캡슐에서 제목을 클릭하세요.
네, 저놈의 서신 맨날 저렇게 울려 퍼지는 것 좀 짜증나요. 천하제일 비무대의 서신 좀 안 뜨면 안 되겠니? 시끄러워 죽겠다. 무명 무명. 계속 보통 뜨면 정말 화낸다. 자꾸 보통 뜨기야? 아, 대자 좀 붙이고 와. 넌 좀 너무한다. 내 무언을 얼마나 처먹으려고 그러세요? 와, 무언도둑일세. 진짜 이 무명지팡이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아, 슬퍼요.
이자. 네, 팔 단계로 갔고요. 조금만 더 하면 십 단계 가겠죠? 금방 갑니다. 네. 참 보통만 뜨네요. 보통 좀, 좀 떠라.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. 왜 무명으로 가셨어요? 무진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다른 지팡이로 가시지 왜 하필 무명 지팡이로 가셨나요? 라는 질문을 많이 받긴 하거든요, 요즘에. 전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. 간지나잖아. 남들이 잘 안 하니까 좀 있어 보이잖아. 남들이 다 차고 다니는 무기 따위 난 무명하겠어. 네, 구 단계예요. 이제 진짜 십 단계가 진짜 코앞에 있네요. 어서 가자. 사람들이 부유도 가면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부유도에 안 가요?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 이유는요, 전 세력 옷을 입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저는 평화주의자라서요. 세력 그 싸움에, 어, 끼고 싶지가 않아서요. 전 경공도 잘 못하지만 경공을 배우기 위해서 세력을 할 때, 세력회를 할 때 정말 싫었거든요. 음, 이유도 모르고 죽을 때도 있었고요. 또 잘못 제 지팡이가 휘둘러져서 시비가 난 적도 있었고요. 나는 주워 먹으려고 에프키를 눌렀는데 얘 지팡이가 막 흡수하고 막 그래. 그러니까 상대방이 야, 너 뭐야? 아, 죄송해요. 난 이걸 주워 먹으려고 한 건데.
근데 이미 나를 치고 있어. 날 이미 치고 있는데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. 그러면 같이 쳐. 그러다 보면 기분이 상해. 그러다 보면 씩씩씩 이놈의 불소 내가 접든지 말든지 해야지. 이씨 이씨 이런다는 거지. 그래서 난 부유도 가는 게 싫어.
서신이 도착하였습니다.
나한테 부유도 가라고 하지 마.
퀘스트 퀵슬롯에서 제목을 클릭하세요.
부유도 재미없고 짜증나니까. 솔직히 부유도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사대인던 깨러 간 적은 있지만 어, 그게 전부예요. 거기에서 논 적은 없어요. 짜잔! 네, 그렇게 막 수다를 떨다 보니 무명지팡이 십 단계가 되었네요. 저는 강해졌습니다. 공격력 삼삼이, 생명력 구백, 회피 이백십, 일정 확률로 내력 칠십 퍼센트 회복, 일정 확률로 네, 치명타 피해량 오 퍼센트 증가입니다. 일정 확률로 무명 무명 효과! 이거는 가난 가난 효과인가요? 네. 자, 한번 아래쪽을 한번 볼까요? 네. 아, 무명지팡이 십 단계랑 설원지팡이 십 단계랑 하면 무상지팡이가 되고요. 열풍타, 열풍타 일 단계랑 무명지팡이 십 단계랑 합치면 진열풍타 일 단계가 됩니다. 근데 열풍타가요, 지금 한 칠만 골 하죠. 어, 전 돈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무명지팡이로 계속 쭉 가다 보면 뭐, 뭐 쓰레기 지팡이 되겠죠. <laughs> 네, 저의 무명지팡이, 네, 재련은 여기에서 끝이 났습니다. 자, 이제 뭘 하면 될까? 자, 서린반지도 해야 할 텐데, 서린반지도 돈 들어서 이거는 돈 좀 생기면 해야겠다. 하, 돈 먹는 불소.